서해 바닷물을 끌어와 조성한 길이 1.8km 위 인공수로가 공원을 가로지릅니다. 이 수로에서 수상택시, 카누 등 다양한 수상 레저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공원 설계 시 동고서저의 한반도 지형을 반영하여 구릉진 산책로와 낮은 잔디밭을 조성했습니다. 다도해 남해는 인공섬이 있는 수변 공간으로 표현되었습니다. 고밀도 주거와 상업지구가 밀집한 송도 국제도시 중심에 위치하여 빌딩 숲 사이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독특하고 현대적인 경관을 자랑합니다. 열섬 현상을 막고 빗물을 재활용할 수 있는 최신 공법으로 조성되었으며 산책로, 자전거 도로, 어린이 놀이터, 운동시설 등 다양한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공원 내 한옥 양식의 건물들이 있는 한옥마을과 다양한 예술 조형물이 있어 문화체험 공간 역할도 합니다. 인천시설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센트럴파크